자, 들어갔어. 입질, 입질. 왔구나. 아, 이 첫 입질이 어, 아래쪽으로 약간 무게를 더 주면 또 중한 입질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살짝 내려서, 그래, 왔구나. 아까부터 한 목 정도 딱 올려놓고 있다가, 자, 이제 오월이죠. 뭐 오월은 가정의 달. 낚시하시는 분들이 또 오월 중간중간에 또 쉬는 날도 있는데요. 어, 그날마다 낚시터를 오지지 마시고 또 한 번쯤은 가족과 함께 이런 또 공원이나 어디 또 여행을 한번 다, 다녀오시는 것도 아마 좋을 것 같아요. 뭐 낚시도 좋지만 그래도 가족과 함께 하는 그런 또 시간도 보내시고, 또 봄철 되면 음, 붕어가 잘 나오는 시기죠. 뭐 이 시기에 이제 모기라든지 이제 깔따구라고 하죠. 이런 또 모기처럼 물진 않은 그런 벌레가 날아다닐 때가 붕어 입질이 제일 활발한데요. 자, 오늘 또 저는 뭐 하여튼 찌올림보다 일단 붕어의 챔질 타이밍을 정확하게 주는 그런 타이밍을 맞출 수 있는 그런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낚시 왔구나. 자, 오늘 제가 사용할 떡밥은 어, 또 봄이잖아요. 봄이기 때문에 또 살짝 다르게 어, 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 배합은 뭐 항상 변함이 없어요. 자, 어분 세 컵. 제가 매번 또 사용하는 떡밥이죠. 어분 세 컵에. 자, 그리고 어, 어, 보리 계열이죠. 보리 계열의 포테이토 여러 가지가 혼합되어 있는 잘게 부숴 놓은 그런 제품이죠. 오늘은 뭐 평소 때는 저번에 두 컵을 정도였는데 오늘은 한 컵만 넣겠습니다. 그러면 총 네 컵. 자, 잘 저어주시고, 자, 물을 네 컵을 넣을게요. 물을 네 컵을. 하나, 둘, 셋, 넷. 자, 이 네 컵 정도 넣으면 이 떡밥을 가지고 이제 낚시하기는 좀 힘들겠죠. 너무 어, 떡밥이 물러서 캐스팅 안 하면 툭 떨어지기 때문에 이 떡밥이 어느 정도 숙성이 되고 나면 제가 또 첨가제를 한 번 더 뿌려서 사용을 하려고 해요. 포테이토 계량컵에 재서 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이거 살짝만 이렇게 뿌려서 어, 덮어만 주면 돼요. 양은 약간 이 떡밥이 안 보일 정도로 시루떡이라고 하나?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또 들면 떡밥을 섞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이제 제가 봤을 때 왼쪽이 영웅채비예요. 기존처럼 어, 찌 다리 쪽에 무게추를 주고 중간에 유동 홀더, 그 다음에 어, 스웨벨, 어, 봉돌을 줘서 기존에 쓰던 영웅채비를 사용하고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약간 이제 채비를 변동을 했어요. 어, 무게추를 찌 다리 쪽에 주고, 그 다음에 유동 홀더, 그리고 이제 스네이크라는 어, 편대에 쓰는 음, 강선처럼 되어 있는 그런 채비죠. 이제 스네이크의 어, 편대 어, 영 점 칠 그램짜리 어, 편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 이 시기가 되면 뭐 이 양어장에는 특별하게 시간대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제가 포-, 어느 포인트를 잡느냐, 그리고 얼마나 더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어, 뭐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뭐 평소 낮 시간에도 아마 충분히 손맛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곳에서 이제 계속 낚시를 해보면, 음, 며칠 전부터 이제 낮 낚시도 시작되고 밤 낚시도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오전 타임, 오전에 쭉 나오다가 어, 낮 시간에는 주춤하는 그런, 어, 경우가 있었는데, 자, 요즘 며칠 전부터는 이제 그런 게 없어졌어요. 뭐 낮 시간에도 열심히 하면 붕어가 나오기 때문에 뭐 시간대는 그닥 그렇게 뭐 큰 차이가 없는 거고, 그리고 아, 오전 시간대, 새벽 시간대, 그리고 뭐 저녁이 해가 지고 밤이 좀 깊은 시간대, 어, 그때는 뭐 더 활발하게, 어, 붕어들이 뭐 활동을 하면서 입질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시간 외에는, 어, 그래도 열심히 낚시를 하면 충분히 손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올라온다. 아, 입질은 바로바로 하는데 딱 타이밍을 안 주네, 챔질 타이밍을. 자, 들어갔어. 입질, 입질. 왔구나. 아, 이 첫 입질이 이러면 안 되죠. 제가 또 제일 싫어하는 입질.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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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야야야. 붕어 사이즈하고 다 좋은데, 아유, 붕어도 깔끔하고 뭐 빠질 게 없는데 입질이 약간 아쉽네요. 야야야, 가만히 있어. 야야, 어허, 어. 힘이 장사고 막 그냥 막 튼실하네, 튼실해. 자, 제가 원하는 입질의 그런 또 찌올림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쁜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왔구나. 자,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죠. 지금부터 이제 아, 첫수 나오고 나면 이 기대감이 확 올라가요. 또 바로 나올 것 같은 느낌, 이게 붕어가 이제 집어가 됐을까 하는 그런 느낌 때문에 어, 딱 붕어 첫수하고 나면 음, 기분이 업되죠.
영웅채비에 빨고 들어간 입질 나오는
그렇죠. 영웅채비에 어, 입질이 약간 이제 빠는 입질. 아, 제가 오늘 이제 어, 찌올림을 보고 싶은 채비는 이 편대채비인데, 아, 편대채비에 입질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어떤 반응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보통 이제 붕어들이 먹이를 흡, 흡입하면서 바로 고개를 돌리면 빠는 입질이 나와요. 얘네들이 흡입을 하고 머리를 들어서 이렇게 서줘야 되는데, 어, 향어들이나 잉어들의 습성 알죠? 바닥을 이렇게 이제 훑으면서 먹이 활동을 하는데, 그 상태에서 먹이를 흡입을 하고 바로 돌면 이제 이런 경우에 빠른 입질이 나오죠. 근데 금방도 제가 봤을 때 뭐 떨어지면서 입질을 한 것 같아요. 바로 제가 캐스팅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바로 하는데, 떨어지는 와중에 어, 얘네들이 먹이를 받아먹고 바로 고개를 돌린 것 같아요. 자, 입질은 계속 하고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뭐 금방처럼 한목, 자, 이거 챔질해도 나오겠죠? 자, 찌 이렇게 중하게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는데, 이렇게 빠른 입질보다는 또 이렇게 중하게 한 목만 올라와도 충분한, 충분히 어, 양쪽에다, 자, 편대 입질 들어와요. 자, 올려, 올려. 자, 그래. 내가 원하는 입질은 아닌데 정확하게 딱 칠 수 있는 챔질 타이밍. 지금 붕어는 이제 들어와서 바닥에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상태에서 마리수를 채, 마리수를 낳기 위해서는 뭐 이렇게 금방처럼 조금씩 반목 한목 올라오는 것도 챔질을 하면 어, 충분히 나오는데, 제가 지금 어 이제 편대 쪽에 테스트 중이니까 어 반응을 좀 보고 이제 채비도 약간씩 변형을 하면서 낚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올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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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자, 그래 그래는 역시 안 통합니다. 자, 밥을 조금 작게 달아서 한번 넣어 볼게요. 얘네들이 지금 어, 바닥에 붕어가 붙어 있기 때문에 딱 떨어지면 바로 입질을 해요. 그래서 이제 밥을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 작게 해서, 자, 올려라. 그래, 그래. 자, 저런 입질이죠. 저런 입질. 조금만 더 올렸으면 좋겠는데. 왔구나. 자, 보, 금방 입질을 보셨지만 이 몸통은 아니지만 한 목, 두 목 이렇게 딱 챔질 타이밍을 주는 그런 입질. 제가 이제 약간 기다렸죠. 이게 더 올릴 거라 생각하고 했는데 이제 약간 또 빨았다가 다시 이제 올리는 입질인데 붕어들이 어우 터졌어. 이게 이제 제가 너무 기다렸다 챔질하면 또 이런 경우도 생기죠. 야, 오늘은 마리수 낚시하면 참 재밌겠는데 고기가 완전 붙었어요. 딱 떨어지면 딱 입질. 지금 바쁘네. 밥 달기도 바쁘네. 입질, 입질. 아, 자, 오늘은 어, 채비 자체가 일단 계속 뭐 한두 목 올렸다가 쭉 빠는 입질. 챔질 안 하면 계속 빨고 들어가는데요. 아, 왜 또 영웅채비만 계속 나와. 팬데에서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 자, 오늘은 또 제가 원하는 그런 또 멋진 입질에 찌올림이 안 나오네요. 그래도 뭐 또 한 마리 나왔어요. 왔구나. 지금 뭐 입질 자체가 보셨다시피 한 목, 두 목 중하게 올리다가 이제 빠는 입질, 그런 입질인데요. 어, 이럴 때는 뭐 계속 채비에 약간 변화를 줘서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이겠죠. 음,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채비죠. 영웅채비. 영웅채비에 이 단차 있죠. 뭐 아래쪽 swivel 봉돌과 이 편납 홀더, 편동 홀더 쪽을 약간 한, 한 오 센티미터만 내려서 다시 낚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또 이럴 때는 또 이 정도 어, 아래쪽으로 약간 무게를 더 주면 또 중한 입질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살짝 내려서 다시 한 번 더 어, 낚시를 해 볼게요. 자, 이쪽 뭐 오른쪽에 어, 편대채비도 똑같아요. 제가 보시면 어, 이렇게 편대를 달고 어, 스네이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편납 홀더를 이 정도로 유동을 줬어요. 이 편납 홀더를 이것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내려서 사용을 해볼게요. 뭐 편대 자체도 어 계속 입질은 들어왔는데 약간 이렇게 또 챔질 타이밍을 주는 게 아니라 끄뻑끄뻑 끄뻑 이런 또 튀는 입질이죠. 그런 입질이 있어서 약간 무게중심을 아래쪽으로 더 주고 어 낚시를 진행을 해볼게요. 과연 똑같은 반응이 있을지 아니면 뭐 충분히 챔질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에 찌올림을 줄지. 일단은 또 채비에서 살짝 변화를 줘서 뭐 큰 변화는 아니, 아니겠지만 이런 변화로 인해서 또 중한 찌올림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요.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낚시를 오늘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올라온다. 왔구나. 자, 오늘은 그냥 <laughs> 마리수 낚시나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채비를 다 바꾸는 것보다 약간 이제 뭐 자체적으로 뭐 한 두 목 정도, 두 마리 정도 딱 올렸다가 쭉 빠는 입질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일단 하부 쪽에 제가 한 목 정도의 어, 오링을 하나 더 추가를 해보고 계속 이런 입질이 이어지면 오늘은 찌올림을 포기를 하고, 아유, 마리수 낚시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빠졌나? 아, 또 빠졌네요. 외바늘이 확실히 이게 좋아요. 툭 치면 빠지고 툭 치면 빠지고 망에 걸리지도 않고. 자, 세 번째로 나온 붕어입니다. 왔구나. 자, 오링을 하나를 추가를 해서 또 해봐야겠습니다. 붕어들이 어, 입질을 할 때 약간 반응을 준다고 하시면 되겠죠. 바로 반응이 오는 것보다 이 무게를 더 줘서 반응을 조금씩 조금씩 좀 느리게, 너무 얘네들이 지금 뭐 까불고 중하게 좀 올려줘야 되는데 대부분 뭐 깜빡깜빡 하다가 두 목, 두 마디 정도 올리다가 쭉 빠는 입질, 보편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뭐 유동, 어, 편동, 유동 홀드를 이제 아래쪽으로 내린 상태고, 어, 그 다음에는 지금 오링을 어, 한 마디 정도 되는 무게의 오링을 지금 더 추가를 했어요. 또 반응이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뭐 붕어가 입질을 해줘야 반응을 볼 수 있겠죠. 자, 올라온다. 올려. 자, 살짝 들어갔다가 저 상태에서 올려줘야 되는데, 그래, 그래, 올려봐, 올려봐.
자, 올려, 올려. 자, 올려. 자, 아까보다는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뭐 보시다시피 뭐 이게 한 두 목, 두 마디 정도 올렸다가 쭉 빠는 입질인데, 지금은 그래도 뭐 한 마디 정도는 더 올려주고. 자, 올라온다. 야, 정말 오늘은 왔구나. 자, 이 또 편대도 똑같아요. 저 한 목 정도 딱 올려주는 그런 입질인데 떨어지면 바로 입질이 와요. 근데 여기도 지금 입질 오네. 왔구나. 이 뭐냐 이게. 어휴. 자, 보이시죠? 지금 이제 낚시를 하다 보면 이렇게 기다리는 것보다 밥이 들어가면 바로바로 입질이 와요. 바로바로. 자, 오늘 마리수는 뭐 충분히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찌올림 자체가 크다. 뭐 제가 원하는 찌올림이 아니어서 약간 아쉽기는 합니다. 오늘 기온차 때문에 그런지 일단은 뭐 편대나 어, 영웅채비나 찌올림 자체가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아요. 나중에 오후 시간에 좀 나을라나? 왔구나. 자, 보이시죠? 금방도 찌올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딱 지금 한 마디 정도 올려주는 그런 입질인데, 뭐 한 마디면 충분히 이렇게 뭐 챔질을 할 수는 있어요. 뭐 붕어도 낚을 수 있고 충분히 가능한데, 그래도 이게 중하게 또 이 몸통까지 찍는 그런 입질. 아, 그런 입질을 보고 싶은데 아쉽네요. 야, 힘쓰는 거 봐라, 힘쓰는 거. 힘쓰는 거 보이시죠, 이거? 이 맛이지, 이 맛. 왜 또 들어가? 오, 오. 아, 조금 가지고 놀았더만 그냥. 예? 힘을 무진장 씁니다, 무진장 써. 아, 좋다. 어우, 씨. 어우, 너무 커, 너무 커. 아, 야, 야, 야. 우와. 자, 손맛은 예술이에요, 예술. 뭐. 얘네들이 차고 나가는 그런 힘. 금방도 또 이렇게 또 살살 가지고 놀다가 쭉 나가니까 또 힘을 더 쓰는 것 같아요. 자, 또 튼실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왔구나. 자, 딱 떨어지면 입질이네. 딱 떨어지면 입질.
올려봐라, 올려봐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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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아까보다는 좀 나아졌는데. 또 입질. 그래, 그래. 왔구나. 아, 금방은 입질 중하게 딱 세 마디 정도 올라오는데요. 야, 이거 뭐냐, 이거. 이 두 대에 밥 탈 시간이 없어요. 너무 잘 나와가지고. 자, 보이시죠? 금방 어, 낚고 캐스팅 하자마자 딱 떨어지면서 올라오는 입질입니다. 왔구나. 자, 이제 뭐 붕어는 낚을 만큼, 손맛 볼 만큼 충분히 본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시다시피 뭐 입질 자체가 그렇게 깔끔하지가 않아서, 보시면 제가 뭐 항상 사용하는 이 무게추 쪽에 제가 영 점 일 그램짜리 지금 오링을 하나 채워놨어요. 이 오링을 일단 상부에 영 점 일 그램을 줄이고 하부 쪽에 영 점 일 그램을 체결을 해서 아, 어떤 또 반응이 있을지, 이번에는 좀 중한 입질이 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하부 상부 쪽에 있는 어, 찌다리 쪽에 있는 어, 영 점 일 그램의 오링을 하부 쪽으로 한번 내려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 왔구나. 야, <clears throat> 아까부터 한 목 정도 딱 올려놓고 있다가 참 이쁘게 한 목을 쭉 올려주네요. 아, 오늘은 붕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진짜. 어우, 힘도 좋고. 야야야야야. 이게 편대가 이렇게 안전벨트를 딱 차면 이런 경우가 많죠. 풀렸네, 벨트가. 으차. 야야, 보자. 가만히 있어라. 왜 이렇게 힘을 쓰고 그럴까? 힘 안 써도 금방 풀어줄 텐데, 자식들 말이야. 아, 그래도 <clears throat> 이 한목 또 멋있게 올려주는 아, 붕어죠. 자, 오늘 같은 날은 아마 제가 마리수 낚시를 하면 뭐 쉴 새 없이 붕어를 낚을 것 같아요. 대도 한 대 접었겠죠. 한 대 낚싯대로 해도 뭐 마리수는 충분히 채울 수 있는 그런 날. 바닥에 어, 떡밥이 딱 떨어지면 바로바로 입질오는 어, 그런 패턴인데요. 아쉽게도 제가 또 이렇게 또 중한 입질 몸통까지 찍는, 야야야, 가만있어.
아유, 또 앙탈까지 부리네. 자, 몸통까지 쭉쭉 뽑아 올리는 그런 입질을 못 봐서 약간 아쉬운 건 있는데요. 어, 오늘 낚시도 여기서 아마 접어야 될 것 같아요. 뭐 붕어 자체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제가 원하는 만큼의 붕어는 충분히 낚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붕어가 잘 나오는 날 채비에 변화를 주면서 또 낚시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출조하실 때 이렇게 붕어가 잘 나올 때 뭐 붕어를 굳이 많이 낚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또 채비도 한 번씩 변형을 주면서 낚시를 하면 훨씬 더 재밌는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만 이 붕어를 마지막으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왔구나.
피싱 티비.